빗소리 ASMR이다. 5월인데도 날씨가 좀 쌀쌀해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고 왔더니 다행입니다. 오늘 날씨에 딱 맞게 잘 입고 온 것 같아요. 오늘 온 곳은 어디냐 하면 바로 오스트리아 낚시터입니다. 이 낚시터는 옆에 양식장과 함께 있어가지고 양식장에서 키운 것들을 풀어놓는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풀어놓으면 거의 자연 상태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 낚시터에서는 낚싯대를 빌려줍니다. 낚싯대 하나에 2유로, 그리고 뭐 자기 거 가져오면은 무료로 잡아도 되고요. 그리고 이 낚시터에서 물고기를 잡으면은 키로당으로 계산을 해서 잡은 만큼 돈을 내고 사가는 겁니다. 잡은 걸 다시 놔주면 안 되고요. 잡은 것들을 깨끗하게 손질해서 주는데 이따가 저희가 오늘 잡으면 잡겠죠, 아무렴. <laughs> 한 번도 못 잡은 적도 있긴 해요. 예, 잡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먹이는 요 구더기, 그리고 저희가 물고기 요 뭐라 해요, 떡밥 같은 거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 멀리 아이들도 와 있고 가족들 단위로도 와서 많이들 낚시를 합니다. 와우! 와우, 구더기! 무서워!
A few moments later.
잡아, 잡아. 여 위로 올려, 여 위로. 여보, 놓친다 그러다가. <laughs> 야, 던지자마자 잡혔어요. 던지자마자. 물고기를 고통을 주지 않기 위해서 머리를 바늘 뺐어. 이렇게 해서 이것을 준비해준 얼음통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던지자마자 잡아가지고 저는 지금 낚싯대를 준비도 못했네요. 도망가려고 난리치는 녀석들을 하나씩 잡아서 잡고, 덮밥이니까 여기 이렇게 눌러서 덮밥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세 마리째. 낚싯바늘이 오늘은 조금 살짝 걸렸네요. 있고 세 마리 있는 거. 이거 뭐 색깔이 달라.
야, 새끼 송어, 새끼 송어. 야야. 잠깐. 40분 만에 여기를 보시면 4마리를 잡았습니다. 산 속에 있는 낚시터, 생각보다 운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토요일이어서 12시까지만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4마리만 잡고 그냥 바로 가야 되겠습니다. 한 마리 더 잡으려고 지금 먹이를 끼고 있었는데 토요일이라서 일찍 문을 닫는다고 사람들이 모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잡은 물고기들을 가져다 주고 있고요. 자, 작은 물고기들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빗소리 ASMR이네요. 유기농 레몬. 네. 레몬 덩어리를 얹으면 완성.